그런 경우도 많습니다. 여보세요? PC 유튜브 보고 전화드렸습니다. 아, 네. 어떤 PC 보셨습니까? 이 모델로 하고 싶은데 이 정도 너무 과하시고요. 그러니까 과하다는 게 얼마죠? 저는 한 백만 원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요. 그러면 이제 어려운 거지. 그런 견적이 슬슬 어려워지기 시작하는 거야. 자, 오늘은 어, 화이트 PC 제품 자체는 고객님의 의견이 좀 반영이 되어서 제가 가성비로 어, 화이트 PC 견적을 보여드렸습니다. 지금 이 피씨는 수냉 쿨러가 들어갔고 화이트 감성의 피씨지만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완전히 가성비로 했을 때랑 금액 차이가 크게 나지 않습니다. 화이트 가성비, 어, 그렇게 좀 주제를 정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인텔 만 삼천칠백 에프랑 알티엑스 사공칠공이 들어갔습니다. 이백오십만 원이 안 되는 가격이고 몇 가지는 고객님이 선택을 해주셨고 몇 가지는 제가 좀 추천을 드렸습니다. 스펙 먼저 간단하게 좀 설명드릴게요. CPU 만 삼천칠백 에프, 그 다음에 메인보드가 비 칠육공 박격포 맥스 와이파이, 그 다음에 램은 또 마이크론 시금치 들어갔습니다. 흑금치죠. 오천육백에 어, 사십육짜리 십육 기가 두 개 그렇게 들어갔고요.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는 갤럭시 사공칠공 이엑스 게이머입니다. 그 다음에 에스에스디가 구 에이 원 일 테라 역시나 가성비. 그 다음에 케이스도 디케이 천, 예, 이것도 뭐 케이스가 칠만 원대로 삼 열 수냉도 가능하고 여러가지로 예쁘게 쓸 수 있는 케이스입니다. 그 다음에 파워가 또 가성비죠. 역시나 SuperFlower 에스에프 칠오공 골드, 수냉 쿨러가 JONSBO 티지 삼육공. 진짜 쿨러가 너무 괜찮아. 윈도우 포함해서 이백사십오만 원대입니다. 내부를 한번 또 보여드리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상단 그 다음에 후면에 달린 이 무지 팬들이 원래라면은 여기 전면에 달려있던 친구들입니다. 이걸 떼고 이제 전면에 이렇게 수냉 쿨러 라디를 장착한 모습인데 이 팬 생김새가 깔끔합니다. 완전히 각져가지고. 갤럭시 그래픽카드는 사공칠공은 또 하단에서 불이 나와요. 그 다음에 다크플래시에 기본 장착되어 있는 그래픽카드 지지대, 그 다음에 예, 박격포, 뭐 케이블도 이렇게 흰색이죠. JONSBO 수냉 쿨러, 그 다음에 램은 네, 마이크론 흑금치 뭐 그렇게 들어갔습니다. 에스에스디는 또 요 안에 들어있겠죠. 요렇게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. All white 구성으로 상당히 가성비 있게 견적했습니다. 오히려 있잖아, 막 화려하고 막 디자인 좀 난해한 친구들보다 이런 게 훨씬 안 질리고 오래가는 디자인입니다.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 삼천칠백에 사공칠공으로 작업이 되었기 때문에 작업용으로도 사용하면서 게임용 큐에이치디 모니터를 사용한다고 하셨어요. 고객님께서 물어보시긴 하셨어요. 만 삼천칠백이랑 사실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랑 고민 중인데 어떤 게 더 낫겠냐, 어떤 용도로 사용하시냐, 게임도 주로 하지만 작업용으로 많이 쓸 것 같다. 아, 그러면은 만 삼천칠백 쓰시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? 해서 이제 견적을 드린 게 바로 이 피씨입니다. 이렇게 소통을 주고받고 그 다음에 여러가지 정보를 주셨을 때 딱 가성비에 알맞는 좋은 견적이 나오는 겁니다, 여러분. 피씨를 조금 이제 아시거나 혹은 커뮤니티에서 조금 공부를 하신 분들은 이대로 뭐 이륙 가능할까요? 이렇게 많이들 글을 쓰세요. 그러면서 이제 견적 그 코멘트를 남겨주신단 말이죠. 업체에서. 업체들에서 코멘트를 남겨주니까 아, 그걸 보고 아, 나는 이 정도 스펙을 쓰면 되는구나 하면은 이제 뭐 드래곤볼을 하시든 뭐 어떻게 사시든 되는데, 그리고 뭐 조금 이쁘게 만들고 싶다, 그건 또 저희가 전문 아니겠습니까? 사실상 그런 데서는 이런 비주얼 견적은 잘 없어요. 왜냐면은 딱 가성비에 철저하게 가성비에 맞게 이렇게 해주시는데, 사실상 철저하게 가성비로 했을 때랑 얘랑 큰 차이 없습니다. 솔직하게 말해서 만 삼천칠백 정도 들어가면은 당연히 박격포급의 전원부를 가진 메인보드는 써줘야 될 거고, 어떤 분들은 뭐 제트 칠구공 넣으시는데 제트 칠구공까지 필요 없어요. 비 칠육공 충분합니다. 박격포라면. 씨피유 쿨러도 만 삼천칠백 들어가면은 사실상 얘보다 더 비싼 쿨러를 추천 많이 드리죠. 특히 제가 추천드리는 게 이제 엘에스 칠이공인데 그 제품도 좋지만 JONSBO, 예, 이 제품도 상당히 괜찮더라고요. 저희가 다 써보고, 써보고 나서 또 추천을 드리는 부분이기도 합니다. 수냉 쿨러, 네, 과감하게 추천드렸고요. 하얀색 그래픽카드가 뭐가 있을까? 사공칠공, 사공칠공 갤럭시, 사공칠공 에어로, 이 두 가지밖에 생각 안 나더라고요. 조금 더 예쁜 갤럭시로 드릴까? 갤럭시가 기가바이트보다는 에이에스도 조금 좋으니까. 그렇게 해서 나온 견적입니다. 이런 견적을 짜놓고 피씨가 예쁘게 나오면 진짜 기분이 좋아요. 컴퓨터라는 게 사실은 이, 이걸로 컨텐츠를 하나 해도 좋아요. 컴퓨터 디자인 뭐 어떻게 할 것인가, 나는 어디에 중점을 두고 컴퓨터를 사는가, 상담을 해보면은 다 그게 있습니다. 근데 진짜 상담하기 어려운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은, 컴퓨터 요즘 얼마예요? 조금 나이 연세가 있으신 고객분들이 계세요. 요즘 컴퓨터 얼마나 하는겨? 아, 요즘 컴퓨터 천차만별이지 사장님. 어떤 거 주로 하시는데? 그냥 뭐 그냥 컴퓨터요. 얼마 합니까? 아니 사장님, 그래도 좀 뭐 용도라든지 뭐 대충 예산을 말씀해 주셔야 견적이 나오지. 컴퓨터 얼마인지 물어보면은 뭐 천만짜리도 있고 뭐 삼십만짜리도 있습니다. 그래, 알겠습니다 하고 뚝 끊는 거야. 이러면은 이제 다음에는 어떻게 하지 해가지고 딱 전화를 받았어. 여보세요, 요즘 컴퓨터 얼마나 하는겨? 아, 컴퓨터에 요즘 뭐 뭐 오십만 원짜리, 백만 원짜리 뭐 요 정도 선에서 많이 구입하시죠. 그러니까 오십만 원, 백만 원 좀 더 싼 거 없는 겨 이렇게 돼야 이제 되는 거야. 그런 분들 상상 이상으로 많으십니다. 이거보다 좀 더 하이엔드급 피씨들이 유튜브라든지 뭐 리안리 오일리를 사용한 피씨, 좀 예쁘게 꾸미는 피씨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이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고객님 분들께서 생각하시기에 아, 저런 피씨들이 지금 엄청 대중화가 되는구나. 그래서 어 그러면 나도 기왕하는 거 좀 예쁘게 해보고 싶다. 근데 이게 어느 정도인지 가늠을 못하세요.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. 여보세요, 피씨 유튜브 보고 전화드렸습니다. 아, 네, 어떤 피씨 보셨습니까? 이 모델로 하고 싶은데 이 정도 너무 과하시고요. 그러니까 과하다는 게 얼마죠? 저는 한 백만 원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요. 그러면 이제 어려운 거지. 그런 견적이 슬슬 어려워지기 시작하는 거야. 오늘은 여기까지 몬스타기어 몽기통이었습니다. 절대 맞자 하십시오. 몬바. 저의 경쟁 상대는 예, 컴퓨터입니다. 예. <laughs> 아, 아, 또 민감한 말씀. 예.